안녕하세요. 은하수 정진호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한 낮은 산지에 왔습니다. 이곳은 길이 험하지 않아 가볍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울을 끼고 있어 다양한 나무와 풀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산책이 될지 기대가 되네요.
선생님, 이 꽃은 향기가 엄청나요. 그리고 향기가 정말 달콤하네요.
와, 향기도 좋고 흰 꽃이 엄청 풍성하게 피었어요. 참 보기 좋고 예뻐요. 다 알다시피 이 꽃은 찔레꽃이죠.
아, 이게 찔레꽃이군요.
우리나라의 장미입니다. 장미는 외국에서 수입한 거지만 얘는 토종장미예요, 우리나라에. 그럼 토종장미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찔레꽃과 또 바닷가에서 피는 해당화와 그리고 깊은 산에 있는 인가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 세 종류가 우리나라의 고유 장미입니다.
예전에는 봄에는 파릇파릇하게 올라온 새순을 벗겨 먹었고 가을에는 붉게 익은 열매를 먹곤 했습니다.
와, 얘는 온통 가시예요. 이거 만지면 찔려요. 여기 끝에 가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엉겅퀴의 특징이에요. 요 잎에 가시가 있다는 점이. 근데 특히 얘는 줄기에 마치 물고기의 지느러미 같은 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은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 엉겅퀴 종류는 가시 엉겅퀴, 고려 엉겅퀴, 바늘 엉겅퀴, 엉겅퀴, 정령 엉겅퀴, 큰 엉겅퀴, 뭐 이런 엉겅퀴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얘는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
그 중에 고려 엉겅퀴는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며 최근 웰빙식품으로 인기 있는 친숙한 풀입니다. 바로 곤드레나물입니다.
참 재미있게 생겼죠? 얘는 개감수라고 합니다. 개감수는 대극과에 속하는데요. 대극과 대극 속에는 열매가 돌기가 있는가 돌기가 없이 매끈한 거에 따라서 열매가 돌기가 있는 대극, 두메대극, 암대극, 낭독, 또는 열매에 돌기가 없이 매끈한 거는 개감수, 등대풀, 풍도대극, 흰대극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게 생겼어요.
선생님, 이 꽃은 아래를 보고 피어 있어요.
하얀 꽃이 포도송이처럼 아래로 아주 이쁘게 피었어요. 벌들도 막 모여 있고. 무슨 꽃일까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나무는 쪽동백나무인데 왜 쪽동백이냐면 남쪽에 있는 동백나무 열매가 원래 기름을 짜는데 얘는 열매가 작아서 쪽동백이라고 그랬답니다. 근데 이 쪽동백나무는 떼죽나무과인데 꽃이 비슷하게 생긴 게 또 있어요. 떼죽나무라고. 그거는 똑같이 숲이도 얘처럼 거무튀튀하게 반질반질하게 거무튀튀해요. 꽃은 떼죽나무는 하나씩 졸졸이 아래로 쭉 모여서 핍니다. 얘는 포도송이처럼 풍성하게 이렇게 펴요. 쪽동백나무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하고 길이 험하지 않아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산 숲속에서 봄철 하얀 꽃을 풍성하게 피우고 벌들을 많이 모아 밀원식물인 우리나라 전통장미 찔레꽃과 줄기가 물고기 지느러미 모양이고 가시가 날카로운 지느러미 엉겅퀴, 그리고 무릎을 굽히고 자세히 보아야 눈에 들어오는 잎모양이 재미있는 개감수와 하얀 꽃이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피어 숲속을 환하게 밝혀주는 쪽동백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